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명주 원장님을 비롯한 요양보호사님들과 어르신들을 잘 보살펴 달라는 당부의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예, 다해하는 만큼 모신 가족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요양원에 대한 인식을 새로
성령 역사하시고 교통 충만하시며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며 구원의 은혜와 독생자 외아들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전부를.
처음에 50명 기준으로 되어 있었습니다만 50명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어제 이름으로 재수탁이 되었습니다. 우리.
되시겠습니다. 안식처 평화요양원이 분수가 돼서 처음으로 개원을 됐을 겁니다. 무주군에서는 없어서는 안 돼. 꼭.